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10월 10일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어느 때보다도 좋은 가을입니다. 이 좋은 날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하게 하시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계속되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모두가 몸도 마음도 지쳐 있습니다. 가정에 무너진 모든 것들이 온전하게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입시를 앞둔 자녀, 취직을 준비하는 자녀, 모든 것이 계획한 대로 순조롭게 진행되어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자녀들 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자녀들의 신앙이 무너지지 않고 믿음으로 성장하는 아름다운 다음 세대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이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가정이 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가정의 신앙이 더욱더 뜨거워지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혹여 아직까지 하나님을 영접하지 않은 가족이 있다면 속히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가정 예배를 통하여 가정에 무너진 모든 것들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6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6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네, 오늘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이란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자전거 타는 것을 좋아하시나요? 요즘은 또 선선한 가을 날씨가 찾아와서 운동을 하기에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우리가 자전거를 탈 때 자전거를 샀다고 해서 바로 페달을 밟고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자전거에 익숙해지고 숙련되도록 많이 넘어지고 다치면서 배워야 온전하게 우리가 앞으로 이렇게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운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처음 운전해 보셨을 때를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초보 운전자에게는 도로 주행은 두려움 그 자체입니다. 앞뒤로 달리는 차가 조금만 가까워져도 사고가 날까봐 조마조마합니다. 우리가 운전면허를 취득했다고 해서 바로 고속도로를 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열심히 연습을 해서 실력이 성장하고 성숙해져야 우리가 자유롭게 운전이 가능한 겁니다. 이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모든 문제를 능히 감당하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해야 신앙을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신앙에 있어서도 늘 성숙해지기 위한 노력을 끊임없이 해야 합니다. 한 번 믿은 이 믿음으로 계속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 아닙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라는 이 바울의 심정을 가지고 하루하루 믿음의 훈련을 해 나가는 겁니다. 그렇다면 세상에서 성도로서 당당하게 살아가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그것은 바로 초보적인 신앙을 벗어내는 겁니다. 아기는 부모의 보살핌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장성하면 더 이상 부모의 보살핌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성도는 보살핌이 필요합니다. 그는 어린아이와 같아서 시험에 또 약하고 박해와 핍박을 견뎌낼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성장해서 신앙의 연륜이 쌓이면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처럼 완전한 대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완전한 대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바로 3절의 말씀이 중요합니다. 우리 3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아멘. 우리가 완전한 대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 스스로 완전한 신앙인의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때 비로소 가능해지는 겁니다. 우리는 신앙뿐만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것을 우리 스스로 해결해 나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가정에 어떠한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기보다는 가정에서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힘씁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 가정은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의 능력으로 해결하고자 하는 사람과 그 가정은 초보적인 신앙에 머물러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해결하고자 하는 사람과 그 가정은 성숙한 신앙을 가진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전자에 속합니까? 아니면 후자에 속하십니까? 바라기는 휘경교회의 모든 가정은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자는 어떤 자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믿는 자입니다. 예수님이 내 삶의 중심이 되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성숙한 신앙인으로, 성숙한 가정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십니다. 그 허락의 결과가 바로 4절과 5절의 말씀과 같습니다. 우리 4절과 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아멘. 우리는 시험에 드는 것이 아니라 시험을 돌파하고 전진하게 됩니다.
은혜를 경험하고 은사를 맛보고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놀라운 일이 펼쳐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의 능력을 의지하였을 때는 늘 실패를 경험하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면 날마다 승리하는 이 가정의 삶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한 우리는 세상을 이기는 존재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11절의 말씀이죠. 우리 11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아멘. 우리의 승리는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도록 우리는 소망을 갖고 부지런함으로 신앙에 정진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일은 죄짓는 일밖에 없습니다. 무엇인가 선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우리는 부지런히 해야 합니다. 우리는 부지런하여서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야 합니다. 신앙적 게으름은 죄입니다. 신앙의 삶에 합당하지 못한 것들을 포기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방치해 두는 것도 영적 게으름입니다. 우리는 게으르지 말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소풍을 온 인생이 아닙니다. 우리는 본향으로 가는 나그네입니다. 나그네의 삶은 불편하고 고달픕니다. 그래서 나그네는 매일매일 떠납니다. 한 곳에 안주하지 않습니다. 부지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안주하지 않기 위해서 거룩한 열심을 내야 하는 겁니다. 이 땅에 살면서 소망과 믿음, 이 인내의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나는 또 우리의 가정은 요즘 무엇에 열심을 내며 살아가십니까? 거룩을 위한 열심을 내며 살아가십니까? 초보의 신앙을 벗어내고 성숙한 신앙을 위해 얼마나 열심을 내며 살아가십니까? 우리가 초보적인 신앙을 벗어내고 거룩을 향한 이 열심을 내기 위해서는 우리는 예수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붙잡아야 합니다. 급류에 떠내려가는 사람이 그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는 손에 잡히는 무엇인가를 꽉 붙잡아야 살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역시 이 험난한 시대에 우리의 가정이 내가 예수님을 꼭 붙들어야 우리가 신앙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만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허락하셔서 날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는 우리 휘경교회 모든 가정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예배를 마치시고 또 가족들과 함께 축복하며 나누실 때 이런 질문을 가지고 또 함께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가정이 예수님을 붙들기 위해 포기해야 할 것은 무엇이 있는지 함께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이 믿음의 초보 단계를 벗어나 믿음의 전문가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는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가정이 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과 함께 하시도록 날마다 부지런함으로 신앙의 성숙을 위하여 달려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안주하지 않고 하나님께 붙들려 사는 가정이 되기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가정이 포기해야 할 게으름들은 무엇이 있는지 깨닫게 하시고 그 모든 것들을 포기하며 말씀대로 실천하며 살아가는 우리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지금은 서로를 좀 축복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자녀를 향해서 또 아내를 향해서 남편을 향해서 또 우리 부모님을 향해서 서로를 마주보면서 함께 축복하겠습니다. 네, 우리 사랑합니다. 네, 우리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계속 이 시간을 마친 뒤에도 축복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우리 가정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